안녕하세요. 펫티켓, 우리가 반려견과 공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할 해마루 반려동물 문화교실의 오서훈 훈련사입니다. 목차는 첫 번째 펫티켓이란, 두 번째 펫티켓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세 번째 펫티켓을 지키려면, 네 번째 궁금한 반려견 문제행동 교육 및 상담, 다섯, 다섯 번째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 첫 번째, 펫티켓이란. 펫티켓은 반려동물을 뜻하는 펫과 예절을 뜻하는 에티켓의 합성어로, 일반적으로 반려동물을 공공장소에 동반하거나 외출하였을 때, 타인 또는 타인의 반려동물과 마주쳤을 때 갖춰야 할 예절을 일컫는 말입니다. 두 번째, 펫티켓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반려인이 지켜야 하는 펫티켓. 첫 번째, 반려동물 등록. 자, 반려동물 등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법에도 접촉이 되기도 하고 구월 삼십일까지 반려동물 등록을 하지 않게 되면은 벌금 또는 법적 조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반려동물을 하게 되면 좋은 방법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는 불의의 사고로 반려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교육, 이제 보호시설에 맡겨졌을 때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인식표를 통해서요. 두 번째, 입마개 착용. 입마개 착용 같은 경우에는 특정 견종에 대해 해당이 됩니다. 특정 견종이라고 하는 것은 맹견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인 또는 타인의 반려동물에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위협을 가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강아지들에게는 사고 예방 차원에서 꼭 마스크를, 입마개를 착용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배설물 처리입니다. 배설물 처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셔도, 동네 산책을 나가셔도 흔히 다른 동물들의 배설물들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가장 지켜지지 않기도 하고 가장 잘 지켜지기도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을 왜 지켜야 되냐면 일단 위생적인 관점에서도 있고, 우리의 각 반려견들이 다른 이제 동물의 배설물 등을 먹게 되거나 가까이 갔을 경우에 이제 질병에 노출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꼭 지켜줘야 하는 펫티켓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다음은 소음 공해예요. 소음 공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빈번하고 또는 사람끼리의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기도 하고, 또는 우리 강아지가 소음 공해를 일으킴으로 인해서 위협을 받은, 받을 수가 있어요. 받는 경우도 봤고요. 자, 이 부분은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가 교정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전문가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왜 짖는지, 왜 공격적으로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신 다음에 꼭 교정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다음, 이제 다른 타인에게 위협을 가하는 행동인데요. 타인에게 위협을 가하는 행동은 보호자가 일단 첫 번째 문제예요. 보호자분께서 줄을 느슨하게 잡아, 잡기도 하고, 또는 교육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반려인입니다. 이제 반려인도 많지만 아직 비반려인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 비반려인들 중에서도 강아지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강아지를 싫어하시거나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반려인분들께서는 강아지가 다른 사람에게 달려드는 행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막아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기도 하고, 이것이 이루어지는 게 페티켓입니다. 절대 이렇게 이제 다른 강아지가 다른 사람에게 올라타거나 그렇게 하는 행동을 방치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더 큰 사고, 더 큰 문제로 이루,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하는 페티켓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페티켓, 바로 산책인데요. 산책은 보호자의 의무이기도 하고 반려견이 누려야 할 권리이기도 해요. 이 산책이 잘 이루어지는, 져야 되는데요. 이 산책이 왜 잘 이루어져야 되냐면요. 산책 안에는 모든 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배설물 처리 문제부터 입마개 문제, 그리고 소음공해 문제, 그리고 다른 타인에게 올라타는 공격적인 행동 또는 좋아서일 수도 있지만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되는 것은 산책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산책이 잘 이루어진다면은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지켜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산책입니다. 산책은 페티켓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보호자의 의무이고 반려견의 권리입니다.
다음, 비반려인이 지켜야 하는 펫티켓. 첫 번째, 이제 흔히 말해서 아는 척인데요. 아는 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반려견들이 싫어합니다. 싫어하기도 하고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뭐 성격이 예민한 아이들은 아는 척을 했는데 이제 달려가서 무는 행동을 할 수가 있고 짖거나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고요. 소심한 애들은 더 움츠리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뭐 짖거나 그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분들께서는 뭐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비반려인 분들께서 아는 척을 조금 자제해 주시고 지나가면서 그냥 웃으면서 지나가 주시는 게 가장 좋은 펫티켓이에요. 다음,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바, 바로 이제 어린아이들 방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반려견이 있는데 어린아이를 방치하게 되면은 정말 안 좋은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작은 사고더라도 아이에게, 어린아이에게 이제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아이는 트라우마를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반려견 친구가 굉장히 안 좋은 행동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안 좋은 이제 문제 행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려견 보호자님도 주의를 하셔야 되지만 아이의 보호자님들께서도 다른 강아지에게 다가가지 않고 펫티켓을 지킬 수 있도록 아이가 또는 보, 아이 보호자님께서 항상 신경을 써 주셔야 되는 부, 부분입니다. 다음, 다음은 아까랑 같은 그림인데요. 소음공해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 문제 행동의 발단이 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멀리서부터 아, 강아지 무서워 하고 다가오는데 지나가는데요. 이제 그렇게 되면 강아지도 그걸 알아요. 날 싫어하는구나를 알기 때문에 강아지들도 예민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반려견이 싫으셔도 비반려, 비반려인 분께서 반려견이 무서우시더라도 싫으시더라도 그냥 지나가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강아지도 웬만하면 반응을 안 해요. 뭐 짖거나 그러지 않아요. 대부분 멀리서부터 아 무서워 싫어 하고 다가가고 말을 하고 가니까 이제 그 불쾌한 기분을 강아지가 아니까 더 짖거나 또는 공격적으로 하거나 그런, 그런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멀리서 소리치기 또는 강아지 놀리기 또는 이게 좋은 이제 관심이든 나쁜 관심이든 강아지가 불쾌해요. 강아지의 귀는 굉장히 예민하고 사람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속삭여도 강아지들은 다 듣기도 하고, 그리고 성격이 좀 예민한 강아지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고 나중에 사람만 보면 짖는 행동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이제 비반려인 분들도 반려견 친구를 보게 되면은 소리치거나 장난을 치는 행동은 약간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대부분 이런 행동은 어린이 친구들이 많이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린이의 보호자분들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알려주고 교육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데요. 이제 강아지가 예쁘다 보니까 간식을 주게 돼요. 간식을 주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뭐 초콜릿이나 포도 등과 같은 강아지에게 해로운 음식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서 먼저 지켜줘야 될 것은 아무리 강아지가 귀엽더라도 음식을 막 주는 것이 아니라 보호자에게, 반려견의 보호자님께 먼저 말씀을 하시고 문제가 없는지 일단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주시는 것을 권장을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 닭고기나 맛있는 간식을 주더라도 강아지에게 해로울 수가 있어요. 왜 해롭냐면요, 사람처럼 강아지들도 알러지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닭고기 알러지가 있을 수가 있고, 어떤 아이들은 소고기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아이들은 당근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보호자, 반려견의 보호자분께 먼저 양해를 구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반려견 친구에게 간식을 주는 것을 권장해요. 다음, 펫티켓을 지키려면 올바른 반려문화 인식과 올바른 펫티켓 인지하기. 이 그림 안에는 펫티켓을 지키기 위한 네 가지 구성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산책, 두 번째 건강, 세 번째 교육, 네 번째 훈련입니다. 첫 번째 산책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산책이 잘 이루어져야지 펫티켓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 건강은 가까운 동물병원을 방문하셔서 신체적 건강, 질병이나 또는 아이가 이제 건강검진을 받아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강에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도 포함이 됩니다. 정신, 정신적 건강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 훈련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데요. 물론 이 중에서도 미용도 있습니다. 미용을 통해서 위생적으로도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지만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아이가 산책이 원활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셔, 도와주셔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펫티켓을 지키기 위한 교육 및 훈련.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육과 훈련에는 반려견 유치원, 반려견 교육시설을 이용해서 이제 반려견 정신적 건강을 지켜주시는 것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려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개체에 맞는 교육을 진행을 시키셔야 됩니다. 왜 반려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개체에 맞는 교육을 진행을 시키셔야 되냐면요. 흔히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티비에 나오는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교육을 하는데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은 티비에 나오는 아이는 그 문제 행동이 있는 아이예요. 비슷하더라도 문제 행동은 다른 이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려견 유치원, 훈련소, 그리고 반려견 교육시설 등을 이용을 하셔서 반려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개체에 맞는, 그 아이에 해당되는, 그 아이에게 맞는 교육을 진행을 하시는 걸 적극 권장드려요. 네 번째, 반려견의 문제행동 교육 및 상담. 자, 저희가 큐 앤 에이를 먼저 받았는데요. 첫 번째, 대변을 먹는 행동은 어떻게 교정을 할 수가 있나요? 대변을 먹는 행동은 흔히 우리가 이제 식곤증이라고 많이 합니다. 식곤증은 이유가 굉장히 많은데요. 식곤증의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영양소가 부족해서, 또는 모성애가 강한 암컷의 경우에는 이제 모성애 때문에 이제 그 새끼 강아지의 이제 항문을 핥아서 배변을 유도하는 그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중요하고 가장 합리적인 이유는 스트레스입니다. 여기서 스트레스가 왜, 스트레스 받으면 왜 대변을 먹나요? 하는데 대부분 이제 대변을 먹는 행동은 어렸을 때 호기심에서도 먹을 수가 있지만, 근데 이, 이 과정에서 보호자분들께서 혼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는 놀라시거나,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어, 엄마가 이거 내가 똥을 먹으니까 싫어해. 내가 이 똥을 먹으니까 아빠가 싫어해. 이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럼 내가 이 똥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생각을 하다가 어, 없애버려야겠어요. 없애버리는데 자기 몸속으로 없애버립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변을 먹는 행동이 이제 습관이 되고, 이게 나중에는 이 행동을 통해서 자기가 뭐 맛있어서 먹을 수가 있는데, 이제 맛있어서 먹는 경우에는 고치기가 힘들어요. 그럼 이, 이 식곤증, 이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해소를 해주기 위해서는 산책을 나가셔야 돼요. 산책을 나가시게 되면은 아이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지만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지만 아이가 배변을 보기도 합니다. 밖에 나가서. 그럼 밖에서 배변을 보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치우게 돼요. 치우게 되면은 집에 들어가서 이미 밖에서 배변을 보고 왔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볼 배변이 없어요. 그냥 먹을 배변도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변을 먹는 행동 어떻게 교정할 수가 있냐면요, 밖에 나가서 배변을 유도해 주시면 되세요. 그 유도를 하기 위해서 산책을 나가셔야겠죠. 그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인데, 뭐 레몬즙이나 강아지가 싫어하는 향을 강아지가 배변 본 곳에다가 뿌립니다. 그러면 강아지가 먹으려고 다가갔다가 냄새 맡고 아 하면서 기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적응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를 해소를 시켜주는 것이 먼저지, 강, 강아지 배변에다가 무언가를 뿌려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별로 좋지 못한 행동이에요. 두 번째, 거의 씹지 않고 삼키는 행동은 어떻게 교정을 할 수가 있나요? 저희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많이 삼켜요. 삼키는데 강아지 소화기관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좋다 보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뼈나 그런 거 삼키는 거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장애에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그런 딱딱하거나 날카로운 것은 주지 않는 게 제일 좋고요. 뭐 사료를 삼키는 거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뭐 사례가 들리는 게 걱정이 된다 하시면은 알갱이가 큰 사료가 있어요. 그런 사료를 찾아서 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는 집에서 로얄캐닌 어덜트 자이언트를 먹입니다. 알갱이가 엄청 커요. 사람 눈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알갱이가 큰 사료를 이제 주시는 것, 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세 번째, 우리 아이가 눈을 안 마주쳐요. 눈을 피, 보면 피하거나 개슴츠레 떠요. 왜 그러나요? 어떻게 고치나요? 일단은 이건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 눈을 안 마주치는 이유는 부정적인 이유도 있고, 강아지가 그냥 그 이제 공간에서 어색함을 느-, 느끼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는 경우 눈을 안 마주쳐요. 그리고 이제 가장 흔한 경우가 대부분 이제 보호자님들께서 이놈 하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이놈을 하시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강아지는 눈을 마주치면 혼난다 라는 생각이 머리에 박혀 있어요. 물론 자기가 잘못을 해서 혼냈겠지, 혼났겠지만 그래도 강아지들은 눈을 마주치면은 아빠가 나를 혼냈던 기억이 많아. 눈을 마주치면은 엄마가 나를 혼냈던 기억이 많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눈을 회피하거나 그러는 경우도 있고, 원래 약간 소극적인 아이들도 눈을 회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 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대일로 눈을 마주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적대적 행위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눈을 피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고치냐면요, 뭐 훈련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간식을 손으로 일단 줍니다. 그럼 강, 강, 강아지가 손에 간식이 있는 거 알거든요. 그럼 이렇게 손을 이렇게 몸에서 멀리 떨어뜨립니다. 제 눈에서 멀리 떨어뜨립니다. 그럼 강아지가 이쪽 보고 이쪽 손 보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강아지가 이제 이쪽 이쪽 보고 저를 봅니다. 그럼 그때 간식을 주셔도 되고요. 또는 입에 간식을 넣어서 이렇게 있다가 훅 하고 뱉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 이거는 뭐 굳이 안 고치셔도 되는 것 같아요. 굳이 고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다음, 이제 로얄캐닌을 끊고 다른 사료로 바꿔야 하는 아깽이입니다. 좋은 사료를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좋은 사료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들마다 다릅니다. 뭐 반려견의 나이 또는 견종 또는 건강 상태 등에 따라서 아이에게 좋은 사료가 있는데요. 이제 보편적으로 저는 많이 먹였던 사료가 어, 내추럴 밸런스 오리감자라는 사료도 있고요. 지금은 저희 집 아이들은 운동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로얄캐닌 에너지라는 사료를 먹이고 있어요. 그리고 좋은 사료 중에 또 추천을 드리자면은 먹여봤던 사료 중에는 그 피시포독에 빨간 색깔 봉투에 있는 연어 사료가 있는데 그 사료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변에서 약간 생선 냄새가 나요. 그거 말고는 굉장히 단점이 없는 사료였고요. 이제 근데 하지만 아이에게 좋은 사료는 그 아이의 특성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너무 이른 아침에 밥 달라고 깨우는 강아지. 아침 시간 늦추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부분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강아지가 아침을 늦게 먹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늦게 먹게 만드는 방법은 늦게 배고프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냐면요. 잠자기 전에 강아지들 식사를 주세요. 가장 늦게 주시는 방법 중에 방법인데요. 왜 그러냐면은 강아지는 포만감이 이제 충만했을 때 잠을 잘 잡니다. 배가 따뜻해지고 잠도 잘 오고 그러면은 당연히 아침 좀 더 좀 길어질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고쳐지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아침이랑 저녁 시간 텀을 조금 길게 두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강아지 소화기관에 대한 건강도 있고, 그리고 강아지가 조금 먹고 싶어하는 욕구가 좀 더 많아야지 더 좋은 이제 식습관을 만들 수가 있어요. 뭐 밥을 남긴다거나 간식만 먹는다거나 그런 행동을 교정할 할 수도 있어요. 그 아침 저녁 주는 시간을, 아침 저녁 주는 시간의 텀을 길게 하실 경우에는요. 그리고 다음, 콩이가 쓰레기통을 뒤져요. 사람 음식을 먹어요. 콩이가 쓰레기통을 뒤진다는 거는 거기서 재미를 봤기 때문이에요. 쓰레기통을 뒤졌는데 생전 못 보던 것들이 나왔어요. 뭐 맛있는 사람이 먹는 뭐 간식이나 과자라든가 아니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냄새가 나는 뭐 비닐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거기서 얻었기 때문에 강아지들은 안 좋은 것도 학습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쓰레기통을 뒤지는 행동을 하는 건데요. 일단은 원초적으로 쓰레기통을 없애주세요. 이 없애주라는 게 집에서 없애라는 게 아니라 콩이가 콩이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올려주세요. 콩이에게 닿지 않는 곳으로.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콩이 전용 쓰레기통을 주세요. 왜 콩이 전용 쓰레기통을 주냐면요, 콩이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콩이 전용 쓰레기통을 줌으로써 콩이는 또 그 쓰레기통을 뒤질 거예요. 하지만 콩이 전용 쓰레기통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또 학습을 합니다. 아, 이걸 뒤져도 먹을 게 없구나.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오지 않는구나.